이 그릇은 생일 선물로 받은 그릇인데요. 오늘 개시를 했습니다. 이 꿀꿀이죽 같은 거는 가까이서 보시면 정말 꿀꿀이죽 같죠? 이거는 오트밀입니다. 저녁 대신 먹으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잠깐 카메라 준비하는 사이에 많이 불었네요. 우리 송이, 김송이 내려오세요. 빨리 내려오세요. 송이 내려와. 내려오세요. 내려와. 일로 와, 송이 일로 와. 알았어, 만져줄게. 아유, 우리 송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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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관종. 아유, <laughs> 아유, 아유, 관종. 가려워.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송이가 여기 있어가지고. 가렵네요. 와이키키, 으라차차 와이키키 시즌2를 보고 있는데 이게 몇 화지? 16화. 아, 이게 마지막이네. 회차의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편을 보고 있었어. 이제 쌩얼이라서 조명을 밝게 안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얘 좀 봐라. 아무것도 없어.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저리 가. 쌩얼이라서 조명을 밝게 안 하려고 했는데 예, 이제 이게 지금 핸드폰이 아니고 디카기 때문에 포커스를 못 잡더라고요. 그래서 조명을 하나 켰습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요즘 진짜 최애로 하는 아이스크림이에요. 최애 아이스크림. 오늘 제가 먹는 것도 다 내돈내산입니다. 저 같은 이제 학과한테 PPL이 들어올 리가 없잖아요. 그쵸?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이긴 한데 제가 완전 완전 막 열광적인 민초는 아니에요. 근데 뭐랄까 먹었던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중에서 이게 진짜로 맛있어요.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초콜릿이 더 많아서, 비중이 더 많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맛있다. 야! 왜 그래 너? 김성희 요즘 반항해. 맛있어. 왜 송이야 맛있어 보여? 초콜릿이 엄청 큼직큼직하게 들어가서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목이 좀 칼칼해가지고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사왔어요. 오랜만에. 아이스크림 먹으면 몸무게가 확확 변하기 때문에 아이스크림 거의 안 먹으려고 하는데 저는 다이어트 중이기 때문에 살을 감량을 하려면 아이스크림 먹으면 안 되는데 오늘 미세먼지 때문에 목이 칼칼해서 먹습니다. 맛있어. 초콜릿은 너 먹으면 안 되는 거야.
가습기 같은 걸 틀면 좋기는 한데, 회사에서도. 근데 집에 있을 때는 그렇게 막 이렇게 목이 칼칼하다 이런 느낌이 안 드는데 꼭 회사만 가면 이렇게 목이 칼칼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건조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이제 가습기 같은 걸 놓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무실이 일단 좁아요. 그다음에 제 주변에는 전자기기가 너무 많습니다. 컴퓨터 있지, 모니터 있지, 그다음에 태블릿 있지. 자리가 너무 좁기 때문에 가습기는 필수. 그리고 저희 집이 좀 습한 편이기도 해서 가습기를 여름에는 엄청 습해요. 겨울만 조금 건조하지 다른 때는 다 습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습기를 돌리는데 가습기를 잠깐 돌리자고 사기엔 좀 돈이 아까운 것 같아서 제습기만 있고 가습기는 없습니다. 그리고 빨래를 빨리 말리려면 제습기가 필요하긴 해요. 실내에서 빨래를 말리면 제습기는 필수지. 맛있어. 좋네요.